안녕하세요. 실시간 도레파 솔라시입니다. 뭐래? 암튼 왜 헤어졌는데? 이미 헤어졌는데. 차단한다. 진호, 아, 어제는 즐거웠어. <laughs> 아, 언제 오지? 아, 아니야. <laughs> 음, 나는 롤러코스터? 아, 아니, 그냥 남사친. 저, 여기, 아, 아니야. 씨, 정신 차려. 빨리 가자. 제일 늦게 타겠다. 어, 어! 너는 누구? 여긴 어디? 뭐지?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군가? 금, 암튼. 어? 어, 어. 근데 어떻게 된 거야? 여긴 어디고?
뭐? 그럼 너네 집 부잣집이야? 헐, 클래스가 집 아, 미친 거 아니야. 놀이공원은 빌리던 기본 부잣집이 아니잖아. 응? 왜? 좋지 않아? 난 좋을 것 같은데. 아, 그렇구나. 그럼 내가 도와줄게. 나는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함께 공부하면 잘 될 수 있잖아. 진짜? 대박. 그래. 아, 그리고 아무튼 그래서 내일 우리 떡볶이 떡볶이 먹고 니네 집을 가가지고. 응, 안녕. <laughs> 네? 왜요? 야, 미쳤어.
어? 어! 어? 아, 응. 근데 너, 너 어떻게 알았어? 아, 그렇구나. <laughs>
어, 어, 자, 잘 가. 아, 이 시간 너 미쳤어? 전 남친을 네가 왜 신경 써?
지도야. 싸우지 개다.